그래서 우선 처음에 정말 많이들 김과외에서 구하시는데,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사실 여기는 정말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과외 구하는 앱이 뭐냐? 이건 진짜 제 지인한테도 함부로 말 안 하는 건데 숨고라는 어플입니다. 견적서를 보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견적서에는 무엇을 적어야 되냐? 저로 예시를 들어보자면 저는 견적서를 먼저 보낸 후에 그 다음에 저만의 따로 답변 이만큼을 작성을 해서 어떻게 수업할 것인지 커리큘럼을 따로 더 보내드렸습니다. 보통 이렇게 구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숨고. 매칭이 돼서 연락이 되면 어떡하냐, 전화로 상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학부모님들이 궁금하시는 사항들도 먼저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고요. 집으로 가서 시범 과외 같이 과외를 처음 시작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보통 첫 과외 수업 때는 어떤 것을 하냐면